안녕하세요, 화이트들 리츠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피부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 필수 시청. 전 얼마나 건조하냐면 여기 이렇게 건선이 막 날 정도로 이거 아무리 보습을 해줘도 계속 계속 건조한 거예요. 간지럽기까지 해요. 그래서 제가 보습 더 이상 미룰 수는 없겠다 싶어서 요즘 정착하고 정말 잘 쓰고 있는 세럼이 있거든요. 새 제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찐으로 사용하고 강력 추천드려요. 특히나 추천드리는 거 나 끈적이는 거 너무 싫다. 근데 끈적이는 거 싫어서 우리 수분 보습 안 해줄 수 없잖아요. 얘는 그냥 물을 바르는 느낌이에요. 진짜 진짜 watery. 끈적이는 거 하나도 없이 물처럼 싹 스며들거든요. 근데 또 유분이랑 수분감은 다른 거잖아요. 유분 없이 수분만 꽉 채워주는 그런 수분 앰플. 제가 원래 환절기만 되면 속부터 당기고 피부가 푸석푸석 화장도 들뜨고 진짜 난감했거든요. 특히 볼과 입가 쪽이 조금만 지나도 메마른 느낌이 들어서 집중 보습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속건조 잡기용 세럼을 사용하게 된 거예요. 사용하기 전에는 피부가 이렇게 속당김이 느껴지고 각질 놀라고 잔주름이 살짝 도드라져서 화장이 잘 먹지 않았어요. 하루 종일 뭔가 생기가 부족한 느낌? 근데 이 세럼을 얼굴 전체랑 건조한 부분에 바르자마자 가볍게 흘러내리는 이 watery 제형이 피부에 스며들면서 끈적임 없이 싹 산뜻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민감한 피부인 저도 자극 없었고 오히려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사용한 첫날에 느낀 점이 건조가 쫀쫀하게 잡히는 느낌? 하루 지나고 나니까 화장이 더 잘 먹고 피부가 하루 종일 편안한 느낌으로 유지되니까 계속 내가 찾게 되는? 지금 일주일 정도 꾸준히 사용한 상태거든요. 피부결이 진짜 확실히 부드러워지고 윤기까지 살아났어요. 고민이었던 속건조가 사라지니까 피부 전체적으로 광채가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영상으로 보시면 손등에 발랐을 때 비교컷에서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 세럼 진짜 뽕 뽑는 방법 저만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화장솜에 세럼을 듬뿍 적셔서 속건조 진정 팩처럼 얼굴 전체 올려두면 집중 보습이 가능해요. 머리 말릴 때만 싹 붙여놔도 진짜 진정되고요. 두 번째 꿀팁, 내가 건조하다 싶은 부위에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해줘요. 계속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이게 우리가 메마른 땅에다가 물을 한번 빡 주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서 계속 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러 번 계속 나눠서 주면 그 메마른 땅도 촉촉해질 거 아니에요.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만 그냥 와장창 발랐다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레이어링이 중요한 거예요. 세 번째, 자기 전에 듬뿍 수면 팩처럼 아침까지 이 촉촉함이 유지되거든요. 이 방법으로 요즘 환절기에 속건조를 이겨냈던 것 같아요. 지금 같은 11월처럼 건조한 환절기에도 편안하게 흡수되는 촉촉한 텍스처. 특히 7중 히알루론산이 피부 속까지 수분을 채워주고 식물성 PDRN이 피부 장벽까지 탄탄하게 해줘요. 게다가 20가지 유해성분 무첨가, EWG 그린 등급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진짜 계속해서 이렇게 덧발라줘도 트러블이 안 나요. 계속 덧발라주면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해서 이렇게 레이어링하면서 발라줬는데도 트러블이 안 나요. 지금 보시면 진짜 매끈매끈하죠. 이런 환절기에 진짜 이 촉촉한 것도 좋지만 저는 순한 제품까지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제품만 사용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은은한 속광이 살아나고 건강한 피부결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발랐을 때만 건강해 보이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자연광에도 계속 피부가 반짝반짝? 참고로 셀럽님들도 이 세럼을 사용하는 중이라고 해요. 배우님들이 직접 사용하는 영상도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저랑 같은 세럼이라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한 테레아 PDRN 히알루론산 세럼은 자사몰과 스마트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해요. 쿠팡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제가 남겨놓을게요. 속건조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그 아무리 아무리 보습감을 채워줘도 안 채워지는 그 건성, 저 고민 알거든요. 촉촉함과 광채를 한 번에 채워보세요. 올 환절기에는 이 쌩쌩 부는 바람으로부터 내 피부 절대 지켜봐요. 그럼 안녕!